안녕하세요. 아이플레이 대장입니다. 네, 나행, 카타카나의 나행의 글자를 같이 익혀보고 있고요. 나, 니, 느, 네, 네를 익힐 차례입니다. 어, 원어민 발음 한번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
ね、ね、
한 번 더.
ね。
네. 발음 잘 기억하시죠? 네. 그리고 이번에 익힐 단어입니다.
ネットゲーム、ネットゲーム。
네. ネットゲーム. 게임을 ゲーム라고 표기하거든요. 네. 붙여서
ネットゲーム。
입니다. 온라인 게임이나 뭐 인터넷 게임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
ネットゲーム。
라고 발음을 합니다.
ネットゲーム。
<laughs> 네. 뭔가 이쪽 동네에서는 줄임말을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여기 뭐 인터넷도 인터넷도 게임가 줄여서 줄어서
ネットゲーム。
네토게임가 된 거예요. <laughs> 네.
ネットゲーム。
잘 들리시죠?
ネットゲーム。
네, 여러 번 들으면서 반복해서 또 써보시면서 단어를 익혀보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카타카나의 나행의 마지막 단어, 아니 마지막 글자, 네, 마지막 글자 노, 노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